어, 저는 일단 시청률은 많이 나오면 정말 감사하겠죠. 근데 그걸 제가 어떻게 계산을 하거나 아, 이 정도 나오겠다 가늠하는 것 자체가 교만이라고 생각하고요. 그건 아예 생각을 제가 되도록이면 안 하려고 노력을 해요. 인간인지라 당연히 하긴 하지만 <laughs> 밖으로 욕망을 드러내지 않으려고 몹시 애를 쓰고요. <laughs> 시청률 잘 나오면 정말 좋겠긴 해요. 왜냐하면 <laughs> 특히나 이번에는 너무 건강하고 좋은 환경이었고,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연기를 하면서 저희 배우들 그리고 현장의 스태프분들한테 제가 되게 의존도가 제일 높았던 작품인 것 같아요. 저희 팀에. 그래서 좀 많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
제가 봤을 때는 왜 항상 성공하냐면 약간 전부를 던져서 그런 것 같아요.
네. 아, 드라마에 모든 걸 건다?
어, 어, 보고 있으면 이게 조금 좀 과장되게 말하자면 약간 자기 목숨을 조금씩 깎아서 여기다 던지고 있는 느낌?
아, 그 정도인가요?
그 정도로. 예.
그 정도면 드라마가 잘 될 수밖에 없겠네요.
그 정도로 이제 필사적이니까 잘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네.
옆에서 같이 하다 보니까.
네.
예.